Hello. 오래 기다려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backstage에 좀 많은 사람들 있었고, actually 많이 없었는데 샤워도 했고 그냥 <laughs> 그거 거짓말이야. 많이 but 할 일이 좀 있어서 늦게 나와서 미안해요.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 새로운 얼굴들 많이 보러 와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그리고 멋진 남자들 객석에 많이 있어서 헤드가 너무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좀 바뀌는 부분 좀 있었고 계속 계속 수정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모두들의 이렇게 그 반응을 너무 좋아서 더 재밌게 더 정확하게 깔끔하게 만들고 싶어서 계속 계속 노력을 할게요. 그래서 우리 헤드윅 piece는 너무 특별한 공연이라서 이렇게 혼자서 우리 마음대로 우리 creative 팀이랑 연출님들, 프로듀서들 내 마음으로도 우리 밴드 멤버들도 아이디어 줘서 계속 계속 그냥 더 재밌게 만들게요. <laughs> 근데 재밌게 보셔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너무 다행이에요. <laughs> 아무튼 내일 제가 2회 공연, 다른 공연 도리안 그레이의 초상 본 사람 있나요? 여기 있죠? <laughs> 내일 처음으로 2회 공연 할 거라서 오늘 개인 인사를 못해요. 너무 너무 아쉬워요. 헤드윅 끝나자마자 항상 안고 난 필요해. 우리 팬들보다 날 위해 그냥 만나고 싶은데 오늘 빨리 집에 가서 좀 목소리도 목도 좀 calm down 하고 <laughs> 좀 내일 다른 모습으로 만들어야죠. 완전. But I just wanted to say 정말 항상 하고 싶은 말은 for the first time 정말 이번 헤드윅은 너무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 공연 날 오자마자 항상 생각해. 그냥 우리 공연을 빨리 시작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sharing this story with you, 우리 팬들이랑 같이 나눌 수 있는 거 내 선물이에요. 보러 와줘서 정말 my gift. You give me that gift. 모두들 나한테 선물을 줘요. So thank you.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응원해주고 뭐 재밌게 보고 예쁜 얼굴들은 나한테 보여주고 정말 힘들 때도 힘들지만 when I see your faces, 얼굴들을 볼 때마다 충전이 돼요. So thank you, thank you all so much. Everything I do, 모든 것을 우리 팬들 위해. So thank you very much. So on 일요일에 개인 인사를 할게요. Not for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